돈이 되는 부분에서 이게 제일 중요하죠. 나머지는 이미 뭐 알려지고 진행되는 상황이고 향후에 뭐 매출이 증대될 수 있다거나 뭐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건 당장 현금으로 돌아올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요게 현재, 현재 투자자의 관점에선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어쨌든 이스트소프트의 자회사로 사이버 보안 전문, 기, 전문 기업입니다. 이스트 시큐리티 아이피오. 요거는 아이피오를 통해서 글로벌 보안 시장 진출 기반 마련하는데, 사실은 상장을 통한 기업 가치 상승이 지금 우리한테 가장 큰 어쨌든 이슈죠. 그리고 관심사기도 하고, 그래서 얘가 상장을 해서 과연 얼마의 돈을 땡길 수 있느냐. 그래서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는 그걸 기반으로 또 어떠한 사업을 할 수 있느냐. 이게 지금 현재 시장에서 제일 큰 관심사죠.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결론은 투자자들의 최대 관심사죠. 우리가 봤을 때의 최대 관심사. 에이아이 기술, 기술.